윤봉길, 김구, 유관순, 김좌진, 윤동주, 이봉창, 안창호, 신채호. 독립운동가들의 정신적 스승이었던 그는 1936년 2월 21일 만주국 뤼순 감옥의 차가운 독방에서 일제의 모진 고문으로 순국하였다. 민족해방 9년 전이었다. 단재의 글은 단순한 역사서가 아닌 일제에 대항하는 힘이자 민족의 혼이 담긴 글이며 독립운동가들을 하나로 모으는 중심축이었다. 1945년 대한은 광복을 맞이하였다. 광복의 기쁨은 잠시, 대한은 반으로 갈라져 서로를 그리워하며 오늘도 대한의 회복을 꿈꾼다. 우리는 우리의 역사를 얼마나 기억하고 있는가? 잊혀졌던 역사, 그리고 위대한 단재 신채호를 기리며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과거의 시련은 위대한 나라를 만든다. 우리가 지금 사는 이유, 우리가 지금 싸우는 이유, 대한의 역사가 조국을 되찾는다. 나를 되찾는 확실한 힘, 역사로부터 시작된다. 나라를 지키는 강인한 힘, 역사로부터 시작된다. 역사는 애국심의 원천이다. 진정한 광복을 이루기 위해선 첫째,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길러야 하고, 둘째, 백성들 모두가 중국의 뿌리와 역사를 알아야 한다. 우리는 5,000년의 역사다. 하늘의 뿌리를 나라다. 소멸이 없는 영원한 한민족이다. 지금의 우리가 사는 이유, 지금의 우리 싸우는 이유, 열정과 투지로 평화를 되찾는다, 되찾는다.
우리는 5,000년의 역사, 하늘로부터 뿌리가 시작된 나라이다.
또한 인내와 끈기의 나라이고 평화의 나라이니
이것을 깨달았을 때에 진정한 광복은 세상을 밝히는 평화의 빛이 될 것이다. 일본은 과거의 만행을 사죄하고 경제 보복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